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여기는 경남 창원 지역의 에, 오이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십이월 사일에 이제 이렇게 오이 잎을 많이 그 제거를 하고 있는데, 에, 이 원인이 뭐냐는 거죠. 이렇게 잎을 달고 있어야 되는데, 에, 말라 죽은 것만 떼야 되는데 또 이런 것도 살아있는 잎을 뗐다. 살아있는 잎은 영양을, 어, 손실을 막아야 되는데 이런 걸 떼버렸다는 거는, 어, 조금 농가에서 실수를 한 것 같다. 이렇게 극계피 노라, 노화잎이 많이 생겼다는 거는, 어, 여기에 지금, 어, 착과가 좀 돼 있다는 거죠. 오이가 이렇게 달려 있다. 그런데, 에, 오이가 이제, 에, 지금 이제 첫 수확 정도 단계에 들어가는데, 어, 여기 보면, 어, 한 마디, 에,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다섯, 여섯, 일곱, 어, 여덟 마디. 여덟 마디 채부터 오이가 착과했다는 거죠. 근데 오이가 비분을 겨울에는 우리가 그 세력 관리 잘 못할 때는, 어, 더 위에서 달아야 되는데, 이렇게 한 개 달리면, 어, 그 잎도 노화되지만은 위에까지는 힘이 없어가 이렇게, 에, 뾰족가가 된다. 그럼 그 위에까지는, 어, 오이가 약해서 못 키워요. 에, 그 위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달려 있으나, 어, 어, 꼭지 쪽에는 굵고 가늘어진다. 에, 그리고 잎이 얇다. 에, 위로 갈수록 잎이, 에, 좁, 좁고 가의 테두리가 노래진다. 이거는, 어, 비분이 약하다는 말을 저, 어, 할 수 있습니다. 에, 가의 테두리가 타고 있다는 가리를 많이 줬다. 착과량을 늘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그 가리를, 어, 몇 번 시용하고 나면, 어, 영양소가 뚝 떨어져 버려요. 에, 뚝 떨어진다는 건 가리, 에, 가리가 가다돼서, 어, 생식 기능이 살아난 만큼 하엽이 죽어버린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에, 근건의 이씨를 보면, 어, 수분 삼십구 점 오 퍼센트 이씨가 일 점 사칠, 온도 이십 도 이 분, 에, 이렇게 그, 어, 비분양이, 에, 많이 적다. 근데 농장 대표님께서는, 어, 대표님께서는, 어, 가리를 좀 늘렸다. 그리고 최근에 한 번 정도 질소가 들어갔다 그랬는데, 어, 이 평수가 오백 평이라 그러면 오백 평에, 어, 백 평에, 어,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전법을 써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러면, 어, 삼 킬로그램를 쓴다면, 어, 삼, 오, 십오, 십오 킬로그램. 어, 십오 킬로그램 속에서 비료를 얼마나 어떻게 배치할 거냐. 어, 아니면 지금 현재라면 요소만 한 두어 번 정도는, 어, 줘야 되겠다. 그럼 아니면, 어, 그 백 평당 오 킬로그램 준다면 오, 이십오, 이십오 킬로그램를 공급해야 돼요. 한 번에 들어갈 때. 그 정도를 먹어도 지금 얘는 빠른 시간에 살을 찌우지 않으면, 어, 뼈, 뾰족가라든지, 에, 꼬부리, 꼬부러진 과일, 이렇게, 에, 뾰족가, 이, 여기, 이, 이게 휘어지는, 어, 꼬부리가 된다든지, 어, 이런 현상을, 어, 이렇게, 어, 꼬부러지는 현상, 이거 많이 발생할 수 있다. 어, 영양이 부족하면 오이가, 어, 잎이 두꺼우면 쪽 빠르게 되고, 잎이 얇아지고 잎이 세력이 약해지면 이렇게 오그러진다, 꼬부러진다. 그리고 잎이 얇아지면 뾰족하게 된다. 아, 어, 그럼, 어, 상품의 품질이 떨어지겠죠. 에, 이렇게, 에, 뒤, 뒤에만, 에, 굵어진다는 거죠. 여기만. 그러면 이게 이 시가 높으면 얘도 살을 찌어서 상품할 수 있는데, 지금 시간이 늦어지면, 에, 뾰족하게 되는데, 그 아래에 있는 상품들이 보면 여기가, 어, 꼭지 옆에가 볼록해지고 밑에 가늘다. 그러면, 어, 이렇게 진행되면, 어, 상부에서는, 어, 이 포기를 따라가면, 어, 급격히 세력이 약해져 버려. 이렇게 몇 개 열고 나니까 순이 나오질 못해요. 아예 순이 약해져 버린다. 그래서, 어, 적정량의, 에, 비분을 먹어야 되는데, 에, 적정량의 비분이 떨어질 경우에는 우리가, 어, 수세가 약해진다. 그런데 우리는 그 오이가 몇 개 달렸다고 해서, 어, 가리 농도를 높여, 높여버리면 그 생식 기능이 부여된과 동시에, 에, 잎의 에너지가 떨어져서 이렇게 잎을 많이 깔아버립니다. 깔아도 죽은 그 노화, 완전히 노화된 그 엽록소량이 없는 것만 깔아야 되는데, 에, 푸른 잎까지도 또 깔아놨다. 그러면 더 힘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지금은, 어, 오 킬로그램 배합법을 써도 되고, 어, 그렇지 않으면, 에, 질소만, 어, 요소만 몇 번을 줘야 되겠다. 그래서, 어, 수세를 회복시켜야 된다. 어, 오이잎이, 에, 바가지 엎어난 것처럼 뒤로 이렇게 뒤집어지는 살을 찌워야 된다. 에, 그리고, 어, 이제 지금 앞으로 이제 이게 비분을 더 먹으면, 어, 이 지금 얼룩덜룩한 이 정도의 질소를 먹어야 되는 게 앞으로는 더 진해질 수 있다는 거죠. 어, 그 진해지면, 어, 자기의 잎 두께라든지 사이즈가 나온다. 그래서, 어, 엽면 시비는 아주 잘하고 있으나, 어, 골드 그린 두 번, 골드 칼라 한 번, 어, 설탕, 어, 물 오백에 일 점 오 리터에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 써서 잘해서, 어, 생육은 리드를 잘했으나 흰가루병이 많이 발생해 있고, 어, 생식 기능을 부여한다고 가리 공급, 어, 가리 성분이 많은 비료를 써서, 어, 이렇게 많이 급격히 노화 현상이 벌어졌다. 그래서, 어, 겨울 작황에서 이제 이렇게 아직까지 초반기인데, 예, 이렇게 많은, 어, 생식 기능을 유도하면, 어, 급격히, 에, 나빠지는 게 일부 발생합니다. 그래서 질소분을 더 줘라. 에, 어, 백 평당, 어, 오 킬로그램 배합법은, 어, 요소, 어, 삼 점 오, 어, 삼 킬로그램, 가리 일 점 오 킬로그램, 고토 오백 그램.
아니면, 어, 요소 삼 점 오 킬로그램, 어, 가리 일 킬로그램, 고토 오백 그램, 어, 이 기준으로, 어, 백 평당 삼 킬로그램를 해도 되고 백 평당 오 킬로그램를 해도, 어, 그래서 이 시량이, 어, 지금 현재라면, 어, 일 점 사팔인데 이 점 오 정도까지 유지돼, 유지돼야 되기 때문에, 에, 채, 겨울에 최고치가 이 점 칠, 거기서 마이너스 이 정도 하락해서 이, 에, 이 점 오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어, 영 점 이 내지 삼을 잡아주는 게 제일, 어, 유리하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씨가 낮아서 이렇게, 에, 급격히 잎이 노화됐다. 그 질소분해를 가진 비료를, 어, 이 씨를 올리는 게 좋겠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창원 지역에서, 어, 오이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감사합니다.